오늘은 모루 만들기를, 아니 모루 인형 만들기를 해볼 예정입니다.
모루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확실히 몰랐어요.
자, 온도 많이 들어왔나요?
아니, 아직이요.
이한아, 넌 절대 라섹 라식 하지마. 여러분, 저 시력 1.8, 1.7이에요.
아, 부럽다.
오, 1.8, 1.7이면 그런데?
근데 왜 안경을 쓰셨죠 오늘?
알 없어요.
아, 멋인가요?
멋이죠. 원더분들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왜?
아이, 아, 뭔가 왜 이렇게 눈빛에서.
자, 만들어 볼까 그러면?
아, 잠깐만, 우리 인사해야 돼. 아직 인사도 안 했어.
하세요.
아, 저 정신이 없네요.
해봐, 누나 해봐, 인사해봐.
갑자기 오랜만에 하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운학.
대상.
이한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저희 조합명 뭘로 할까요? 일단 그거 먼저 정하고 갑시다.
모루 인형.
아,
왜 오늘 모루 인형 만들러 왔으니까.
야, 그럼 공사즈로 가자.
난 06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의미가 있는
공사진 형들끼리 조합명 먼저 정하고 가야 돼.
거야. 공육지로 갈까?
그래, 공육지로 하자.
팀명이 진짜 중요해. 아,
우리 공육지 하자.
우리가 공육할게.
싫어.
나 어려지고 싶어.
싫어, 싫어, 싫어.
나 막내즈라는 시는데? 막내지? 막내지 말고 다른 거 없나요?
모루 인형지로 갑시다.
테이니까.
아니, 그렇게 쉽게 쉽게 정하면 안 돼요.
<laughs> 왜?
그럼 다음에 만약에 우리가 치킨을 먹으면 치킨즈예요?
당연하지.
무슨 말이에요, 그게. 하나도 이해가 안 되는 말입니다.
컨텐츠가 잘 보이잖아.
그런가?
응.
아니, 순간 넘어갈 뻔했어. 큐티즈. 여러분, 우리가 귀엽나요?
확실히 난 아니야.
확실히 운학이 귀여워요.
확실히 난 진짜 아니야. 나 오늘 내가 애교를 하고 옴으로써는 체감을 했어.
난 진짜 아니야.
난 진짜 귀여운 거 맞지 않는다.
어우, 귀여워.
아, 뭐예요 이런 눈빛. 별로네요. <laughs>
코즈라고 하시는데, 코즈?
오?
다 코즈로 하자 그러면.
우리 오늘 조합명, 이제 우리 조합명 코즈다.
근데 왜 코즈예요?
그냥,
KOG.
그러니까 아는데 근데 왜 코즈야 근데?
소속이니까. 소속감 들고 좋네.
코즈, 코. 이름을 하나, 이제 의미를 갖다.
오, 키즈 미쳤는데?
키즈?
키즈.
그래, 운학이 하고 싶은 걸로 하자.
오.
내가 키즈를 하잖아.
키즈로 하자.
아니야, 지금 좀만 더 생각해보자.
와이비즈? 영블러드.
아, 형들이 올드 블러드는 아니잖아, 그렇다고.
미남즈아르.
아, 확실히 이 둘은 미남이긴 해.
둘이?
네가 제일 미남이야.
둘이?
난
난 아니야.
네가 제일 미남이야, 운학아.
둘 진짜, 둘이 진짜 미남.
형, 너가 진짜 1등이야.
네가 제일 미남이야.
난 진짜.
너가 1등이야.
난 진짜.
난 진짜 생각하긴 해.
미남이다.
아, 하지마 진짜. 형수야. 안 하는 거 하지마.
와, 잘생겼어.
우와, 우와, 미남이다.
와, 미쳤다.
와, 빛이 난다, 진짜.
와, 너무 잘생겼는데?
오늘 조명 없어도 되겠다.
재밌네요 그냥.
나 지금
재밌어요.
오늘 조명 끌까, 우리?
메이크업 지우자. 너무 잘생겼다. 와.
일단 인형이나 만들자.
네.
그래, 인형이나 만듭시다. 일단 천천히 하는 동안.
하고
왜요?
응, 해. 흰색 해.
아, 왜요? 분명히 이거 처음에 가지고 이거 가져가면 이거 하면
아, 갈색하면 돼. 너 해. 너 하고 싶은 거 해. 너
라이브
아,
하고 싶은 거 해.
키기 전에 동현이가 삐졌거든요.
예. 그러니까 네.
흰색 못 쓰게 해줘가지고.
아니, 그게 뭘.
네. 우리가 뭐 고를 거냐고 하니까 자기는 무조건 뽀송한 흰색이 있어야 된다고.
난 코니 만들려고 했어. 코니 선물로 주려고 했어.
코니가 누구야? 아, 강아지.
강아지 이름이잖아요. 코니를 모르면 어떡해요.
코니?
이름 알아.
아니야, 나 딸기로 알고 있었어, 나.
코니 항상 알고 있었어. 연습생 때 코니를 되게 좋아했어.
내가 연습생 때는 딸기로 알고 있다가 데뷔하고 얘가 강아지 이름을 안 알려줬어, 나한테.
아, 연습생 때.
그러니까 강아지 왜 안 알려준 건지 모르겠어.
이유를 얘기해, 한번?
내가 아는 강아지.
아.
이유를 얘기해?
<laughs>
저는 흑표범을 만들 겁니다.
첫 번째.
하고 두 개를 걸어주세요, 고리를.
왜냐하면 이제 검은 고양이에서 좀 진화를 할 때가 됐어.
그리고
나는 곰.
근데 제가 약간 전 솔직히 곰 좋거든요?
그래, 누나 갈색으로 하자, 곰으로. 응.
곰 좋거든요? 근데 진짜 눈,
곰이 제일 세.
그냥 지금 말했잖아. 곰이 제일 세.
그러니까 곰이 제일 세잖아요.
응.
다 만들었어.
고양인데요, 그냥?
표범인데?
고양이에요.
야, 표범이다.
표범이야. 표범이라고.
아니, 뭐예요? 무슨 편들기요, 이거. 누가 봐도 고양이잖아요, 이건.
표범이지.
저는 진화해서 뭐가 되냐고요?
곰은 진화하면 뭐가 되냐, 근데 진짜.
저는 약간
오? 고질라?
아니, 곰이 왜 고질라가 돼요?
야, 고양이도 비슷한 느낌이잖아, 표범이랑.
곰은 고질라가 되지 않아요.
고질라 어때? 야, 고질라 멋있는데?
뭔 없어요!
야, 고질라 하고 싶다, 나도.
형 고질라예요, 형이.
나 근데 안 어울리잖아.
오늘부터 고질라.
난 어울리냐? 난 고질라가 어울려요?
고질라 솔직히 조금 어울리냐?
아니, 뭐라는 거야.
야, 곰질라. 야, 팬분들이
아니, 싫어. 말도 안 되는 말 하지 마.
곰질라.
말도 안 되는 말 하지 마. 넘어가지 마.
곰질라 간다.
원더 말도 안 되는 말 하지 마. 아니, 왜 안 열려, 이거? 아니, 지금 5분째 지금 열고 있는데 안 열려요.
저 표범 사진 한번.
아니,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표범 한번 볼게요.
원래 이게 어린이가 열 수 없고 이렇게 눌러서 만든 거예요.
아, 아니. 아, 좀 말도 안 되는.
어린이가 열 수 없고.
뭐야? 어떻게 했어?
오, 신기하네.
어린이 만지면 안 돼.
오.
어린이 만지면 안 돼.
아, 좀 하지 마세요. 이거 무슨 컨셉이에요?
무늬가
아니, 이거 곰이 아니야 이거.
곰질라야.
형 진짜 큰일 났다. 다음 라이브 때 형은.
너랑 안 할 건데?
하지 마요. 단체 라이브인데 막 이런 거 하는데 하지 마. 오지 마. 어?
요즘 태산이 팬분들 서운해하신다.
그러니까 나 지금 형 팬, 형 최애이신 분들 지금 모독한 거야.
어떻게? 어떻게 그러면?
그럼 형은요? 어? 형은요? 형은 나한테 곰질라라 해놓고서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을.
아니, 내가 한 게 아니라 저기 댓글에 있었잖아.
말도 안 되는 말을. 아니, 여러분, 저희 그게 필요하다니까요, 조합명. 오, 예쁜데요?
귀엽다.
이런 곰돌이가 좋다니까.
뭐가 다른 거야 혹시?
진짜 진짜 멋을 아는 곰이잖아.
이게 멋있어?
근데 확실히 멋지긴 해.
넥타이에 정장에 선글라스랑 머리띠까지.
근데 그거 알아? 얘는 잘생기지 않았거든? 넌 잘생겼어.
맞긴 해.
아, 진짜 너는 진짜
진짜 미쳤어.
나 아까 그걸 봤어. 그 글 중에 아기 강동원 김운하 이런 글을 봤어.
아니 이런, 아니
나 진짜 그런 걸 봤다니까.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laughs> 아, 왜? 아, 형도 근데 솔직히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긴 해.
형이 동생을 위하한다면 그런 말은 하면 안 돼요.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 근데 운학이 입꼬리가 왜 자꾸 올라가냐?
모르겠어요. 저 진짜 여러분.
아, 운학이 잘생겼다 해주는 거 좋아해요. 제가 말 최근에 제가 최근에, 아니, 그거 들어봐.
아, 그것 때문에요? 아니에요. 원래 습관이 있어요, 저는.
내가 최근에 잘생겼다고 했을 때 너가 근데 형 잘생겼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이랬잖아.
<gasps> 세상에.
아, 이런 거. 야, 절대 안 하는 말투예요, 평소에.
운학이 귀여워.
와, 진짜 그냥 소름
야, 이건
운학이
돋아.
하잖아.
진짜 잘생겼다.
뭘 해요? 이거는 약간 그거 장난칠 때 하는 말투잖아, 이거는.
운학아, 진짜 잘생겼다.
<laughs> 오, 근데 목소리 방금 멋있는데?
너
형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요?
형이 재밌는 거 보여줄까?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요, 형? 그거 한번 해줘요. 야.
한 번 더 얘기해줘.
아니, 그거.
운학아 진짜 잘생겼다.
나 형이 재밌는 거 보여줄까?
날이 좋아서.
운하, 형이 재밌는 거 보여줄게.
날이 좋지 않아서. 아, 왜요?
아, 딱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싫어요.
딱 가만히 있어.
모루인형 만들기.
곰질라. <laughs>
운학이 힘들다 지금 이제.
내가 그냥 받아주도록 하지.
미안해. 안경. 운학이 삐졌다는데? 나 진짜 삐졌어?
운학이 삐졌어?
나 삐졌어?
뭐? 안 삐졌어, 뭘 삐져.
아, 삐졌네.
하, 이것도 어떻게 풀어줘야 되냐?
오늘 형이 양치 1회 해줄게.
형, 운학이 떡볶이 물에다가 한번 담가줄게.
아니 저희 그럼 삼행시, 아니 삼행시 끝말잇기나 해볼까요?
어? 야, 재밌겠다. 해보자.
끝말잇기 재밌겠는데?
탄산수.
수영.
0, 0점.
점사.
사기.
기쁨.
<laughs> 바이바이.
자, 그럼 이제 벌칙으로 뭘 할까요? 벌칙으로.
아, 방금 연습 게임을 하고 한번 합시다 진짜 제대로.
이렇게.
아, 벌칙을 정하고 하자.
아니면 그걸 하자. 우리 문장 만들기 하자.
싫어.
싫어.
<laughs> 뭐해? 형은 내 편 들어줘야지.
아니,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글자 게임 있잖아. 야, 그럼 지금 이거 할래? 오늘 이거 끝말잇기 진 사람, 아니 이거 세 글자 게임인데 끝말잇기 진 사람 오늘 그 둘 중에 만약에 내가 졌으면, 아니 너가 졌으면 둘 중에 아무한테 양치 당 그.
사과머리 해서 사진 올리기. 양갈래 머리 해서 사진 올리기 어때?
아, 좋다. 그 정도는 되게 좋지.
양갈래 머리 해서 사진 올리기.
콜?
오케이. 끝말잇기로 하자.
자, 그럼 세 번 아웃된 사람이 그거인 거야?
끝말잇기 하자, 끝말잇기. 아, 단판이 멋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 단판이야.
아, 네, 세 번으로 가자. 세 번 해야 재밌어.
세 번으로 가자. 세 번으로 가자.
Let's go. 너무지.
자, 모루.
루, 나지.
어,
그 리을 이응으로 바꿔줘 그러면.
그지?
우기.
아, 이건 근데
기쁨.
그니까 원래 첫 번째 턴 안 돼.
<laughs>
첫 번째 턴
아, 그래? 아, 오케이, 다시 할게. 그럼 처음부터 다시.
첫 번째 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자, 한방 나와 김치.
어.
접착.
착색.
색깔.
야, 깔을 모르면 어떡하냐.
깔? 깔이 뭐가 있어?
3, 2,
예.
땡.
깔이 뭐가 있어?
야, 깔맞춤도 있고.
아이, 깔맞춤은 그게 아니지.
깔맞춤 맞지.
아니야, 일단 그냥 원아웃으로 하고 다음으로 가자. 근데 이렇게 빨리 게임이 도는 게 좋다.
깔때기도 있고, 깔창도 있고. 많잖아.
지금까지 연습 게임?
아,
아, 너 원아웃 해.
아, 해주자.
너 원아웃 해.
아, 해주자.
야, 솔직히 이건 이거 한
아니, 아니,
연습 게임.
방 남은 거 아니잖아.
나도 어차피 다음에 걸릴 거야.
어, 해.
게임이 빨리 돌아야 덜 지루해, 씨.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내가 깔맞춤.
춤? 이거 줬잖아.
그러니까.
아, 이 새로운 게임이야? 춤. 춤신 춤왕.
어려운 게 있을까? 왕자, 일단 왕자.
자기 턴에 댓글 보고 없기.
왕자.
자신.
신기. <laughs> 아니, 왜?
아, 아, 진짜.
아, 나.
아, 자꾸.
기쁨. <laughs>
아, 당했다.
자, 다시.
에,
너 판이야. 다시.
아, 근데 첫 번째 턴에 안 된다니까, 원래.
두 번째 톤이었어, 방금.
그럼 내가 나 먼저 시작할게, 이거. <laughs> 모르.
오.
우.
기해?
우리.
우리? 이. 이상기후.
빨리!
추.
주수.
주수. 수산화 나트륨. <laughs>
<laughs> 바이바이.
자,
자, 다음.
그래.
다음.
이번엔 나 걸릴 때 됐어.
이항부터.
예, 다시.
잡지.
제주.
조깅. <laughs>
이런 식으로도 끝낼 수 있네.
킹. <laughs> 야, 댓글 보지 말라고. 3,
깅이 있어요, 여러분?
1, 끝! 징 나도 모르겠다.
와, 잘한다. 이건 태산이 형이 잘하는 거야.
됐어. 다음 판.
김영호.
아니, 원도가 김치찌개 하라는데.
<laughs>
다음 판.
개? 게장.
장사.
자기.
기러기. <laughs>
나 아직 안 했어.
아, 해야지.
<laughs>
아, 이걸 해줘야지. 아, 해야지.
알았어, 알았어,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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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해야지. 뭐해.
기기.
뭔 소리야, 이런 게 어딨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니, 뭔 소리야. 기기가 어딨어. 말도 안 되는 말 하지 마.
기울기.
<laughs>
재밌게 가자, 이거는. 한 방단 없이 그러면.
기본기.
기본기? 기수.
수기.
기차.
좌표.
<laughs> 뭐라고?
표범.
범? 응.
이거 몰라?
뭐야?
이거 몰라? 기차 차면 포고 보는 인간 간다. 이거 몰라?
그래, 이 국룰 루트가 있잖아.
알지, 알지. 아는데. 알았어.
이걸 안 받아주네.
알았어. 범인.
어미? 인기.
가요.
내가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아, 뭐야. 한방에 없애기로 한 거잖아. 뭔 소리야. 진작에 끝냈지.
기술.
아, 한 번도 없는 거야? 오케이.
아니, 그럼 어떻게 끝나냐고.
방금 조깅 같은 거 해야지 뭐.
순으로 바꿔도 되죠. 리을이니까.
<laughs> 그게 되겠어?
<laughs> 안 돼요? 술. 술래.
줄래? 네.
할 거 없으면 한 판 져줘 그냥.
래퍼.
오? 퍼.
<laughs> 어, 있어.
퍼가 없다?
많잖아.
아, 근데 솔직히 난 댓글 방금 봤어.
해, 그냥 해.
아, 해, 그럼 해.
퍼즐.
질.
줄이 뭐 있냐?
댓글 봐, 댓글 봐. 원더 도움.
오케이, 너도 원더우동 했네. 퍼스널 컬러도 있네.
즐겁다.
즐거운 생활. 질. 질 뭐가 있지?
아, 왜 안 줘 근데 아무도.
즐겨찾기 있네. 기상.
상비.
기술.
술래잡기.
기가 없다 이제.
기본.
뭔데?
본대?
응.
본대라는 게 뭐야?
본대.
아, 본대?
아니 본부.
본부? 부.
<laughs> 왜요? 왜 웃어 이 형은?
부.
<laughs> 이 형 왜 웃어? 이거 왜 있는 거야?
부모. 님.
임금님.
님으로 바꿔.
임자.
자, 자매.
내 점.
점? 점주의.
임.
점주.
점주. 주. 주상전하.
<laughs>
아.
타수.
수기.
기. 기록.
아니야, 근데 이제 원더분들 좀 지루하시니까.
무슨 소리야? 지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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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데 지금 무슨 소리야?
근데 미안해, 둘 중에 한 명은 해야 돼 그러면.
그래.
네.
우리 둘이 이제 다른 얘기를 좀 해보자.
오케이, 둘이 해. 내가 심판 봐줄게.
그럼 세 글자 게임으로 가자.
둘이서?
세 글자 한번 해보자. 어때?
그래.
아, 왜 이래? 아, 왜 이래? 갑자기 텐션이 죽었어. 막 혼자 갑자기 나가서 웃더니 갑자기 혼자
여러분, 미니게임 탕수육 게임?
어, 좋다.
탕, 수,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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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아, 왜 이래?
아, 맞아. 예, 예.
아, 근데 두 명이서 하니까 너무 뻔하다.
아, 뭐가 뻔해.
야, 미안한데 세 명이서 탕수육 탕수육 탕
세 명이서. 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수, 수, 무슨
6, 탕, 탕,
둘이 해야 돼, 둘이.
수,
6. 아, 계속 하자 그러면 그냥.
탕, 수, 육, 탕, 수, 육, 탕, 수, 육, 탕, 수, 육, 탕.
수, 탕.
6, 상.
<laughs> 잘 가.
자, 여러분, 오늘 동현이가 양갈래 머리를 하고 셀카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양갈래 머리. 네, 양갈래 머리를 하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조합명만 마지막으로 짓자.
오케이, 난 정했어.
이산학?
빨리. 다 정했어?
이산하다.
난 정했어.
이산학.
난 정했어.
아주 이상하구만.
이상학지?
아주 이상하구만. 오늘 하루가 아주 이상하구만.
오늘 보람찬 하루 아니야? <laughs>
내 생각한 거 말해줘. 김운학과 아이들즈.
좋다.
네.
이걸로 하자. 난 이거야.
나는 좋았어.
난 이거야.
나도 이걸로 간다.
김운학 아이들즈.
네, 저희는 오늘부터 김운학과 아이들즈입니다.
아니요, 여러분. 자, 여러분, 저희는 그럼 이례적인 결과로 다음에 와서.
아니야, 기분 아까 아이들주로 하자.
아, 싫어. 내가 싫어.
운학 미남즈 어때?
아, 좀. 아,
아, 미남, 왜냐면 미남즈 둘 미남인데 내가 미남이 아니니까.
이런 거 어떠냐고. 산악한. 아주 아주 산악하구만. 하지만 우리가 나타나서 비춰주겠다.
운자님 하자, 어때?
야, 운자주 좋다. 운자주. <laughs> 야, 운자주. 야, 운자주 가자.
여러분 안녕. 다음에 만나.
야, 운자주로 할게, 운자주.
야, 운자주 좋다.
다음에 만나서 하자.
운자주로 정하고 마지막으로 캡처 타임 갖고.
아, 싫어. 싫어.
<laughs> 우리 운자.
싫어.
자,
아, 싫어.
야, 이거 좋다.
난 곰질라 찬성.
하기 까꿍즈. <laughs> 야, 이거다.
<laughs>
땅땅땅. 오케이.
아, 싫어 싫어.
야, 운자지랑 하기 깍꿍 중에 골라
자,
아, 싫어 싫어.
그러면.
야, 하기 까꿍즈가 훨씬 나아.
싫어. 한사랑 산악. 한사랑 산악즈. 한사랑 산악즈.
백숙 먹자 했잖아.
<laughs> 진짜 보여줘. 한번 보여주지.
백숙 먹자 했잖아.
아, 하기 까꿍즈가 좋은데.
백승 먹자 했잖아.
야, 잘한다.
<laughs> 형, 한사랑 산악지로 가자.
아, 나 하기 까꿍즈가 좋아.
한사랑 산악지로 가자.
난 딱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아, 싫어. 하기까 꽁지는 아무 의미 없어 짓는 게. 근데 형들은 조합명이 뭐예요?
몰라.
몰라.
산 바다지인가? 그런 거였는데.
산, 바다, 그리고 나는 하늘.
왜 넌 하늘이야?
자, 그러면 우리는
왜 내가 너보다 아래 있어? <laughs>
형 위에 해요. 위에 해요. 내가 그럼 바닥으로 할게.
미안. 야, 그럼 육해공주로 가자.
<laughs>
너 진짜 하늘을 해.
그러자.
우와, 근데 진짜 미쳤다.
육해공주.
우와, 진짜 미쳤다. 부산의 해, 태산의 산, 운학의 구름. 여러분 이걸로 짓겠습니다. 육해공주. 제일 멋있게 대장주랑 좀 다르게. <laughs> 대장주 아니 디스는 아니고
근데 육해공주 멋있다.
야, 육해공주 멋있어.
그러니까 멋있는데 그것도 좀 형이 산이니까 육, <laughs> 형이 바다니까 해, 그리고 내가 하늘이니까 공 이렇게 할게.
육해공주 좋아. 운학이 하고 싶으면 해.
하자 하자.
해줄게, 해줄게.
그래, 운학이 하고 싶으면 하자.
육 봐봐. 육, 해, 공, 즈다.
너가 구호를 외쳐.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 가자.
그럼 저희는 이제 진짜로 안무 연습을 하러 가야 돼요.
자, 갑니다 여러분. 간다. 준비됐지? 준비됐나?
응.
한, 산. 간다. 우리가 누구?
6.
네.
공, 즈.
운학이가 행복했으면 됐다.
자, 운학이가 좋았으면 됐어요.
간다.
또 만나요.
하기 까꿍주.
안녕.
근데 하기 깍꿍지가 진짜 좋긴 한데.
맞아, 하기 까.